신약개발 관련주들, 차트가 완전 죽어있는 이런 애들 중에 신약개발 재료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애들, 이런 것들을 좀 이번 주말에 좀 숙제로 찾아보는 건 어떤가. 추세의 힘이라는 거예요. 올랐던 애들이 더 강하게 오른다. 그러면 남들이 관심 가질 걸 어떻게 예측을 한다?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예측을 하시라고요.
대표님!
라이씨 왔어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안경 쓰셨네요.
저 원래 똑똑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안경 안 끼면 안 똑똑해 보이는 것 같아서. 사실은 제가 도수 없는 안경이 한 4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엊그저께 하나 새로 장만했네요. 여러분들이 제 인스타 혹시 아시나요? 제 인스타 이세무사 LEESEMUSA 이세무사, 그게 제 인스타 아이디인데요. 거기에 제 일상적인 사진들 같은 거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뭐 등산 가면 찍는 사진들, 또는 어디 맛집 가서 먹는 사진들, 이렇게 안경 구매하거나 이럴 때 찍는 사진들 올라가니까 슈퍼개미 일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 팔로우해서 보시면 됩니다. 저를 팔로우하는 사람은 팔로워, 그리고 제가 팔로우하는 사람은 팔로잉이라 그러잖아요. 우리나라에 팔로잉이 없는 유명한 사람이 있죠. GD가 있습니다. GD가 팔로잉은 빵명인데 그분을 팔로우하는 사람은 뭐 1000만 명이라나 뭐라나. 그래서 저도 팔로잉이 0명입니다. <laughs> 안 웃겨?
아, 웃겨요.
<laughs> 자, 오늘 수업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안경, 저는 어떤 제품을 가격을 지불하면 본전을 뽑는 강한 그런 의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경을 본전을 뽑으려면 당분간 좀 껴야 되니까 일단 오늘은 방송 끝까지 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소 지수는 0.16% 상승 마감, 2455.12포인트 마감했어요. 전일 대비, 전주 금요일 대비 0.16% 상승 마감했고요. 뭐 이 정도 퍼센트면은 그냥 거의 보합 마감이라고 보시면 되고, 전주 금요일날 미증시도 보합 마감을 했고, 그리고 또 심지어는 오늘 밤 미국 증시가 대통령의 날로 휴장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게 변동성이 나올 건덕지는 없었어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차트를 보면 장중 변동성은 꽤 컸죠. 왜냐면 장 시작하자마자 무슨 뭐 폭탄이라도 떨어진 것처럼 주주주주주 1시간 동안 떨어지다가 오늘 떨어질 필요가 없는데 그러면서 다시 또 두두두두두 오르다가 결국은 보합으로 그냥 쭉 마감하면은 마음이 편할 텐데 막 떨어지다가 막 오르다가 결국은 전일 대비 약간 플러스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이라는 건 결국은 변동성이 있을 수밖에 없다. 결국은 전주 금요일 미증시도 보합 마감했고 오늘 밤 미증시가 열리지도 않는데도 장중에 그냥 뭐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매일 오르는 종목 없고 매일 떨어지는 종목 없고, 그렇다고 해서 매일 똑같은 종목도 없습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래서 그 흐름에 대해서 계속 익숙해져야 돼요. 그거에 마음을 졸이다간 그냥 마음이 다 쫄아든다. 그래서 마음이 쫄아들지 않으려면 그냥 오르는구나 내려가는구나 조금 마음을 편하게 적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반대로 오늘 좀 많이 올랐어요. 1.7%. 거래소와 코스닥이 언밸런스하게 움직이면은, 비슷하게 움직이지 않으면 이유가 보통은 업종 비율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거래소가 좀 먼저 움직이고 코스닥이 잘 안 움직일 땐 예를 들어서 금융주가 좋다든지 또는 반도체 관련 막 삼성전자가 좋다든지 뭐 요럴 때 거래소가 먼저 움직이고 코스닥은 잘 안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코스닥이 잘 움직이고 거래소가 못 움직였을 때의 대표적인 경우는 제약바이오가 좋을 때예요. 그래서 오늘 제약바이오가 좋았기 때문에 거래소보다 코스닥이 훨씬 잘 움직였다라고 설명하면 적절합니다. 라이씨가 그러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찍기 전에 대표님 너무 신기해요. 그래갖고 뭐가? 그랬더니 아니 지난주 금요일날 대표님이 제약바이오 관심 가지라고 했는데 어떻게 오늘 그렇게 제약바이오가 오르죠? 너무 신기해요. 그래갖고 내가 뭐라 그랬게? 뭐 당연한 걸 갖고 놀래? 뭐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라이씨가 어머 아무리 당연해도 공부 그만큼 열심히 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제가 한마디 했죠. 나 공부 안 해. 타고난 거야. <laughs> 물론 농담이죠. 이 세상에 어떤 분야에 대해서 타고난 자질은 분명히 필요해요. 뭐 운동선수가 체력이 뛰어난 체력을 갖고 있고 순발력이나 이런 게 있는 건 당연하죠. 예를 들어 무슨 아인슈타인 같이 새로운 것들을 막 연구하고 발명하는 과학자들은 당연히 뛰어난 지능이 있는 건 당연히 타고나야죠. 저는 주식 투자자도 약간은 타고난 성질들은 필요하다고 봐요. 그걸 제가 삼박자 투자법에서 써놓은 내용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제가 삼박자 투자법에서 쓴 내용들은 주식 투자자의 자질, 어떤 능력이 필요한가, 창의력, 기억력, 통찰력, 분석력, 결단력, 자제력, 호기심, 성실성, 이 8가지를 제가 써놨어요. 그러면은 나는 8가지 중에 하나도 없는데 노력해서 바뀔 수 있죠. 예를 들어서 8가지 중에 성실성, 사실 성실성 타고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떤 각성에 의해서 아 열심히 살아야지, 이 악물고 열심히 사는 거지. 솔직히 저도 그래요. 저 열심히 사는 것처럼 보여도 굉장히 일하기 싫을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하기 싫을 때도 많아요. 근데 아니야, 해야지 해야지 계속 되뇌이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이런 것, 뭐 통찰력, 분석력 이런 것도 뭐 얼마나 타고나겠어요. 연습에 의해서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죠. top-down을 오랫동안 하면 통찰력이 생기고 삼박자에 의해서 종목 선정을 오랫동안 하면 분석력이 생기는 거예요. 제가 통찰력과 분석력이 여러분들보단 조금은 뛰어날 겁니다. 조금. 사랑해. 이 조금 뛰어난 건 통찰력은 top-down으로 맨날 공부를 하면서 연습을 하고 분석력은 삼박자 투자법으로 맨날 공부를 하면서 연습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는 타고난 게 없는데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자신감을 갖고 아, 난 할 수 있어. 타고났어. 그래서 라이씨가 아까 저한테 대표님 열심히 하신 게 별거 아니에요 했을 때 제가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무슨 열심히 하긴 타고난 거야 라고 농담처럼 할 수 있는 자신감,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 실제 그러면 코스닥 시장에서 제약바이오가 잘 움직였는지 또는 시총 상위 종목에서 제약바이오가 잘 움직였는지 한번 보자고요. 늘 뭐로 보죠? 세 가지로 보죠. 거래소 시가총액 상위 종목, 거래대금 상위 종목, 상승률 상위 종목. 시가총액 상위, 거래대금 상위, 상승률 상위. 왜 잘 나가는 애들, 잘 오르는 애들, 덩어리가 큰 애들, 거래가 많이 된 애들만 보죠? 우리의 매수 대상은 그런 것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오늘 옷을 사고 싶어 폰으로 막 검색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아무도 안 사는 거, 제일 거래도 안 되는 거, 사람들이 관심 없는 거 검색하시나요? 아닐걸? 여러분들이 옷을 검색할 때 판매량이 많은 순위, 댓글이 많은 순위, 또는 가격이 좀 괜찮은 순위, 보통 이걸로 보지 않나요? 가격이 높은 순위, 또는 거래대금이 많은 판매량이 많은 순위, 또는 댓글이 많은 순위로 보지, 아, 나 댓글 없는 거 사야지, 나는 아무도 안 산 판매량 빵인 종목을 옷을 사야지, 나는 완전 옷 그냥 그지 같은 그냥 뭐 옷 하나에 1,000원짜리 축축 늘어진 게 한번 빨면은 쓰레기 되는 그런 옷을 사야지, 이런 분 안 계시잖아요. 여러분들이 쇼핑할 때 했던 방법으로 종목 선정을 하시라고요. 사람들이 관심 많이 갖는 거래대금이 좋은 종목, 워낙 우량한 시가총액이 큰 종목. 오늘 하루 사람들이 제일 관심을 많이 갖고 좋은 종목이니까 주가가 올랐겠죠? 주가가 오른 종목, 이런 거 공부하는 거라고요. 거래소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삼성전자 그냥 보합 정도 끝났죠. LG에너지솔루션 오늘 한 3% 좀 깊은 하락 나왔고요. LG화학과 삼성 SDI도 2차전지 관련 완성체 3인방들이 좀 이렇게 같이 떨어졌고, 반면에 지난주까지 상승률 1위였던, 그래서 지난주에 특별 아차상으로 포스코홀딩스를 가장 20종목 중에, 우리 888 이벤트 말하는 거예요. 888 이벤트 20종목 중에 포스코홀딩스를 상승률 1위로 적어주신 분들이 5분이 있었는데, 5분한테 너무 기특해서 이걸 어떻게 맞췄지? 물론 절반은 운이겠지만 절반은 실력입니다. 그래서 그 절반의 운과 실력을 가지신 분들한테 원래는 없던 상인데 너무 신기해서 5분한테 상품권 10만원씩 드린다고 다 당첨자 공지도 내드렸습니다. 어쨌든 근데 오늘 또 3.59가 올랐죠. 그게 바로 추세의 힘, 추세의 힘이라는 거예요. 올랐던 애들이 더 강하게 오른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카카오뱅크가 3.56이 올랐고요. 고려아연과 포스코홀딩스 상승은 비슷하게 보시면 돼요. 최근에 리튬 매장량이 많은 나라들, 뭐 브라질이나 호주나 칠레나 이런 나라의 광산업에 대한 허가 있는 회사들, 뭐 M&A하고 이런 재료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광물에 대한 지배권이 있는 고려아연 또는 포스코홀딩스 이런 애들이 좀 주가가 좋았던 모습이고요. NC소프트 오늘 4.84, 오늘 밸런스 20종목 중에 상승률 1위를 기록한 종목이 NC소프트입니다. 오늘 집계 보니까 한 650분 정도 지원을 했더라고요. 제가 뭐라 그랬냐면 돈 드는 거 아니고 연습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11종목 적으시면 돼요. 그게 인생의 재미일 수 있잖아. 주식 투자에서 재미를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그냥 11종목 적어봐. 그리고 일주일 동안 맞춰봐. 복권 맞추는 것처럼. 복권 숫자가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주지 않습니다. 맞는 복권 숫자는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주지만 틀린 복권 숫자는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주지 않아요. 하지만 888 이벤트에 적어놨던 종목 왜 맞았는지 왜 틀렸는지 매일 보는 건 여러분들이 인생을 바꿔준다고요. 코스피 200에서 상승 상위 종목 좀 더 보고 싶은데 한번 전체적으로 볼까요?
KG스틸, 태광산업, 그 다음에 바로 보이는 게 한미사이언스입니다. 한미사이언스가 2조 2천억짜리인데 오늘 8%가 올랐어요. 한미사이언스는 대표적인 제약바이오죠. 그리고 한올바이오파마 역시 5%가 올랐고요. SK바이오팜 2%가 올랐고요. 그래서 거래소 대형주 중에 제약바이오가 괜찮았네? 제약바이오가 말고 또 괜찮고 특징 있었던 애들 아까 말씀드렸던 게임주, 엔씨소프트, 넷마블, 그리고 LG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관련주, 그리고 카카오뱅크 같은 기술주들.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좋았는데 그래도 제약바이오가 저는 제 눈에는 들어왔다. 그 다음 거래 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 대금 상위 종목. 거래 대금 상위 종목에서 삼성전자가 거래 대금이 가장 높았고요. 그 다음 2등으로 높았던 게 뭐예요? 카나리아 바이오. 주식을 잘 몰라도 바이오로 끝났네? 제약 바이오겠죠 당연히. 차트가 그냥 죽어 있었죠? 죽어있던 차트 중에 올라가는 종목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제약바이오 관심을 가지면 된다고요. 아까 한미사이언스, SK바이오팜 그냥 죽어있던 차트에서 뚱 하고 양선이 나오는 것과 또 거래 대금에서 카나리아 바이오 또는 HLB는 심지어 죽어있다가 상한가 또는 바이오니아는 뭐 계속 올랐고, 그래서 어쨌든 제약바이오에서 오늘 이렇게 움직인 종목들이 나왔다. 그래서 지난주에 안트로젠이 이연속 상한가 간 게 제약바이오 조금씩 관심을 갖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또 오늘 HLB가 상한가 간 게 역시 제약바이오 관심을 갖게 되는 요인이 되고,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면 사람들은 관심을 가진다는 얘기는 좋은 종목이 눈에 보이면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주가라는 건 수요와 공급의 원칙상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올라가니까 남들보다 남들이 관심 가질 걸 내가 먼저 관심 갖는 게 주식 투자 성공의 요인이잖아요. 그러면 남들이 관심 가질 걸 어떻게 예측을 한다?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예측을 하시라고요. 시총 상위 종목, 거래대금 상위 종목, 상승률 상위 종목을 보면서 남들보다 하루만 빨리 캐치하면 돼. 그렇게 캐치했던 게 작년 연말에 AI 관련주를 남들보다 하루가 웬 말이에요. 막 2주일 이상 먼저 캐치라니까 남들은 와, 2배 3배 올라가는데 지금 사도 돼요 물어볼 때 일찍 들어가서 2배 3배 먹고 나오는. 벌써 강연회가 또 다음 주입니다. 요번 달은 4주짜리라서 그래. 2월 달이 28일 4주짜리잖아요. 그래서 벌써 강연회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은 아시겠지만 주린이 이상 회원님들한테 우선 공지가 들어가서 우리 오프라인 초대권이 나가고요. 그리고 이제 루키개미 이상님들한테는 혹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달 하는 성장주 투자 강연회의 영상을 볼 수 있는 권리가 있으니까 우리 주린이 또는 루키 또는 그 이상 슈퍼개미 패밀리 뭐 이런 등급들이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시고 멤버십 회원 가입하실 분은 가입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다음 주 토요일 날 강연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대금상으로는 키나리바이오, HLB가 제약바이오로 눈에 들어왔고, 또 에코프로가 있네요. 에코프로 거래 아직 안 죽었네요. 에코프로 뭐라 그랬죠? 2차전지. 그리고 거기에서도 코스모화학, 에코프로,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에 올랐다 IS동서, 그리고 새빗켐, 성일하이텍, 얘네들이 뭐라고요? 바로 폐배터리. 폐배터리는 왜 중요하다고요? 리튬 관련주가 오르는 거랑 똑같은 맥락이에요. 지금 리튬 확보 전쟁이 시작됐는데 리튬을 캘 수도 있고 폐배터리에서 추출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지난주 금요일날 상승에 또 위메이드 상승 연속성 한 번은 더 보여줬고, SM 같은 경우는 지분 투자가 경쟁이 붙었는데 오늘은 하락을 했고, 셀바스 AI도 역시 AI 관련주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거 지난주 금요일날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 정도 거래대금. 그래서 거래대금에서는 에코프로는 한번 한 것 같으니까 코스모화학 뭐 또 관심 가져도 되죠. 이 종목을 관심 가지라는 건 에코프로, 코스모화학, 아까 말씀드렸던 IS 동서, 새빗켐, 성일하이텍 다 리튬 관련으로 관심을 가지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등락 현황에서 상한가 3개 나왔는데 그 중에 HLB가 압도적입니다. 압도적. 그 이유는 시총이 4조짜리예요. 4조짜리. 4조짜리가 상한가 가는 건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라 그랬죠? 죽어있던 종목이 상한가를 쳤고, HLB가 상한가를 치면서 어떤 효과가 나왔냐? HLB로 시작된 애들이 몇 개나 있나요? 여기 지금 HLB 글로벌, HLB 생명과학, HLB 제약 같이 다 움직였고요. 그리고 또 카나리아 바이오, 메지온 이런 종목들이, SCM 생명과학 이런 종목들이 들어와 있었다는 거죠. 즉 제약바이오가 오늘 좀 움직임이 있었다. 그래서 관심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중요한 건 지수가 지금 위치가 진짜 나쁘지 않은 위치인 것 같아요. 2400과 2500에서 편안하게 움직여준다면 이 종목 베팅들이 들어가는 세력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뭐 1000만 원, 5천만 원 하시는 분들 말고 10억, 50억, 100억 하시는 분들 중에 지수가 편안하면 나는 좀 싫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입지를 하는 게 여러 군데에서 포착이 되고 있는 거죠. 왜? 상승의 연속성이 나와야지 큰 손들이 움직이는 건데, 지금 1월부터 해서 AI 관련주들의 상승 연속성은 확실히 보여줬고, 지금 뭐 제약바이오가 또 움직이거나 아니면 로봇이 다시 움직이거나 이런 것들이 보여지면 보여질수록 아마도 좀 대기 매수자들, 스마트 머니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오늘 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죠?
대표님, 치킨 발표해주세요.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그 유래는 뭐라 그랬죠? 카지노. 카지노에서 내가 위너가 됐을 때 오늘 저녁은 치킨을 사 먹자 뭐 이런 거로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댓글에 위너가 되면 바로 오늘 저녁은 치킨 당첨입니다. 한번 오늘 치킨 당첨되시는 분, 오늘까지 아까 집계 봤더니 이제 100분이 훨씬 넘어갑니다. 몇 분까지 드린다고요? 888분까지. 자, 오늘은 지난 토요일날 올라갔던 몽당연필님 영상에서 3분, 그리고 제 영상에서 10분 해서 13분 말씀드릴게요. 일단 행복따봉님, 몽당연필님 감사합니다. 잔잔한 말씀 속에서 강력한 메시지를 주시네요. 계속 응원할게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 윤희진이님, 윤희진은 내 이름이 윤인데? 윤희진이야. 혹시 아, 보통 아이디를 할 때 아가들 이름을 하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뭐 윤자로 끝나고 진자로 끝나는 자녀가 두 분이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윤희진님, 항상 하루 마무리는 이세무사님의 마감시황과 몽당연필님 상승률 top 30 하고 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 카톡방에서 상승률 30이 돌고 있는 것 같은데 그만큼 top 30이 영향력이 크다는 것이겠죠. 알고 있습니다. 몽당연필님하고 사실은 다른 카톡방에 도는 거를 저희가 확인을 다 했었는데 어떻게 제재할 방법도 없고 그냥 좋은 재료를 이렇게 갖다 날르는 것도 좋은 거다. 다만 출처를 좀 표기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도둑놈이라고 표현하긴 뭐하지만 출처 표기 안 하고 갔다고 해서 저희가 잡을 수는 없어요. 그잖아요. 그래서 뭐 그냥 알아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돼요. 오리지널은 바로 몽당연필님 거다. 자, 그 다음 미달공주님께서 이세무사님하고 몽당연필님의 유튜브를 보면서 일주일 마감하고 구루의 책을 읽어야 한다는 일침에 다시 한번 책을 펼칩니다. 밸런스 북클럽이라고 있는데 북클럽에서 이번 2월달 책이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주식 투자 책이니까 혹시 여러분들 무슨 책으로 공부하지? 그 책부터 보세요. 한 번 보신 분은 두 번 보시고요. 세 번 보신 분은 다섯 번 보시고 10번까지 보세요. 저는 10번 넘게 봤는데요. 볼 때마다 밑줄 칠 부분이 새로 생기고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브라이언트 레이시님, 믿고 보는 마감방송 공부의 방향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브라이언트 레이시님은 제가 가끔씩 이 멤버십 회원님들 이 동향 같은 거 보는데 제일 오래된 분 중에 한 분이에요. 거의 가입 일자가 top3 안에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신 분이죠. 자, 그 다음 윤이 쿤이, 그럼 이분은 그러면 윤으로 끝나고 군으로 끝나고 원으로 끝나고 자녀가 세 분인가요? <laughs> 888 이벤트 3등 했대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려. 정말 선택한 종목도 맞추는 게 좋았다. 부자학교 오기도 했고 북클럽도 하고 있고 돈 벌면 옵션반도 하고, 아우, 우리 밸런스 그룹에 아주 여러 가지 참여를 하고 있는 회원님이시네요. 자, 그 다음 황인하님, 우리 아들 치킨 좀 주세요. 아, 치트키 썼다. 제가 말씀드렸죠. 조진웅, 엄마, 아들, 딸, <laughs> 어디 아픈 거, 이런 거 치트키입니다. 황인하님, 아드님이랑 같이 치킨 드세요. 미래소년 코난도 아니고 미래소년 제이님, 888 이벤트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맥이 빠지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팁이라도 알려주세요. 아까 제가 포스코홀딩스 말할 때 말씀드렸죠? 상승률이 전주에 높았던 것들이 이렇게 추세적으로 더 좋은 게 있고요. 그러니까 차트를 볼 때는 강했던 애들을 찍는 게 더 좋으실 거고요. 그리고 재료 가치로는 예를 들어 예정되어 있는 거, 이번 주에 뭐 실적 발표를 할지 아니면 뭐 수출 공시를 할지 뭔가 예정되어 있는 애들 이벤트들이, 그리고 재무제표는 단기 움직이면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뭐 좋은 종목을 찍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 최규러나르휴님. 아, 오늘 왜 이렇게 다 아이디들이 어렵지? 최규러나르휴는 너무 어렵다.
엄마, 치트키 나왔다. 엄마 100억 부자 되시려고 제 아이디 빌려 매일 저녁 영상 보고 있네요. 치킨 먹으면서 엄마랑 같이 공부하고 싶대. 아, 무조건 당첨이지. 엄마 나오면 당첨이야. 자, 그 다음 경민이님, 이경민 씨인가봐요. 경민이님, 12월 성장주 종목 중에 성일하이텍을 분할 매수해서 30% 이상 수익이 났대. 축하드립니다. 근데 내가 치킨을 얻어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그 다음 대갑부님. 와, 대갑부님은 내가 술을 얻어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번 주에도 8개, 이번 주에도 8개. 888 치킨 각인가? 일단 888 이벤트에서 상품을 한 번도 못 받으셨으니까 치킨 각입니다. 하늘은 파라타님, 방송 본 지 2년에서야 댓글을 남깁니다. 장이 좋을 땐 좋은 말하고 나쁠 땐 나쁜 말하는 것 같으니까 맘 상하지 마세요. 제가 악플에 좀 이렇게 상처받는 거를 이렇게 다독여 주셨네요. 이렇게 다독이시는 분들 때문에 힘내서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김경배님, 조진웅 씨 닮은 세무사님 방송을 치킨 먹으면서 엄마랑 같이 보고 싶어요. 대박. 제가 원하는 게 이런 댓글이라고. 한 줄 보면서 되게 웃었거든요. 제가 말했던 치트키를 합쳐놨죠? 조진웅 씨 닮은 세무사님 방송을 치킨 먹으면서 엄마랑 같이 보고 싶네요. <laughs> 제 치킨 먹을 자격이 충분하네요. 지현문님, 888 이벤트 6개 맞췄습니다. 앞으로 더 높은 확률이 계속 나오면 좋겠어요. 이번 주에 8개 목표로 했는데요. 10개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여기까지. 자, 오늘도 뭐 늘 똑같은 거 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좀 더 차분히 설명을 해드렸어요. 뭐를, 왜 이걸 하는지. 여러분들이 그런 댓글이 좀 많아요. 아, 진짜 이세무사 방송이 뭔지도 모르고 맨날 그래도 들으니까 뭐 한 3개월, 6개월 지나니까 귀가 좀 트이네요. 근데 왜 뭔지 모르냐면 여러분들이 고민을 안 해봐서 그래요. 어떤 고민? 우리가 종목 선정을 어떻게 해야 되고 시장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제가 지금 방송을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시장을 읽는 방법을 매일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시장을 어떻게 읽어야 되죠? 우리는 종목 선정을 할 때 잘 나가는 업종에서 종목을 사야 돼. 잘 나가는 업종을 어떻게 찾아내야 된다고? 시총 상위 종목도 보고 거래대금도 보고 상승률 상위도 보고 잘 나가는 업종을 찾는 거죠. 그 잘 나가는 업종에서 종목 선정 픽을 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삼박자 투자법으로 종목 선정을 하라고. top-down으로 매일 그렇게 보다 보면 통찰력도 생기고 삼박자 분석법을 하면 분석력도 생기고, 그리고 그런 거 있어. 성실성 너무 힘들어요. 성실성 힘들어요는 좀 오자. 나한테 한 대 맞자. <laughs> 아, 스승이 제자를 회초리를 때릴 수도 있지. 아니, 왜냐면 성실성이 힘들어요는 그건 누구한테 말할 것도 아니야. 그잖아요. 누가 도와줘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통찰력을 위해서 top-down을 도와드릴 수 있고 분석력을 위해서 삼박자 분석법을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근데 성실성 못 도와드려요. 성실성은 우리 건물이 강남대로에 있는 건물인데 건물에 엘리베이터에 뭐가 쏘있냐면 목욕을 매일 하는 이유는 매일 더러워지기 때문이다. 목표를 매일 세우는 것도 그와 같다. 이 글이 읽기가 있거든요. 그거 봤을 때 너무 좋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매일 세수하잖아요. 안 하는 사람 있어요? 매일 하잖아요. 왜? 매일 얼굴이 더러워지니까. 목표를 한번 세우고 흐지부지 되는 게 당연한 거야. 우리 사람의 마음은 게으름이라는 게 있고 하기 싫은 게 있고 편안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당연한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매일 목표 세우면 되지. 매일 아침마다 오늘 또 열심히 살자. 오늘도 이거 할 일 하자. 해야지. 열심히 살아야지. 그런 생각으로 매일매일 살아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 아, 나는 성실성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주식 투자 안 하면 되지. 그리고 갖고 있는 직업도 포기하세요. 장담하는데 성실하지 않으면 어느 분야에서도 여러분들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성실하면 100억 부자 빨리 될 수 있습니다. 100억 부자 한번 빨리 되려면 노래도 불러야죠. 첫 번째 줄 시작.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파이팅!
대표님, 지인이 집을 팔았는데 양도세 폭탄을 맞았.
밸런스 택스 있잖아.
월급 받은 걸로 주식 투자 배우고 싶은데요.
뭐 어쩌라고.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있잖아.
재무설계 좀 받고 싶은데요.
밸런스 에셋 있잖아.
친구가 구독자인데 종목 추천해주시는 거 영상이나 자료 좀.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하면 돼.
대표님, 저 하는 일에 비해 월급이
잠깐만. 라이씨, 메리 크리스마스. 이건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많은 것 같아서 저도 선물 준비했어요.
엥?
이정윤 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투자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월요일 11시 20분 장중시황입니다. 현재 거래소 지수 플러스 0.08%, 코스닥 플러스 1.35%로 코스닥이 거래소 대비 상대적 강세 보이는 하루입니다. 거래소는 시초가 보합 출발해 장시작 후 급락하다가 다시 제자리로 원위치, 코스닥은 몸통이 있는 양봉을 그리며 봉의 형태도 다른 하루입니다. 오늘 밤 미증시 휴장이며 아시아 증시 강보합권에서 눈치 보며 변동성 낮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거래소 시총 상위에서는 한미사이언스, 한올바이오파마, 한미약품 등 제약 바이오주 강세, 넷마블, 엔씨소프트 등 게임주 강세, 동국제강, 현대제철 등 철강주 강세 나옵니다. 제약바이오주 강세가 오늘 코스닥이 거래소 대비 상대적 강세가 나오는 이유인데요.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HLB 상근처까지 급등하고 있으며 셀트리온 제약, 알테오젠, 씨젠 등도 3% 이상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을 보면 HLB, HLB제약, HLB생명과학, 메지온, 카나리아바이오, SCM생명과학, 한미사이언스, 비보존 제약 등이 8% 이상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안토로젠 2연속 상한가 나왔었는데 제약바이오주에 약간의 미풍이 불고 있으니 관심 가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제약바이오주 관심, 모두의 성공투자 파이팅!